네, 안녕하세요. 동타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숨바꼭질 아이오인데, 어우, 벌써 판이 바뀌었네요. 어, 나 뭐 한다. 내가 뭐 할까? 제가 뭐 할까요, 여러분? 숨으라고 이거 자리 좀 내줬네. 어? 예? 예? 저기요? 아이, 아저씨들! 아, 진짜 이거 에반데. 이거 에바요, 여러분. 어, 잠깐만. 이거 괜찮다, 이거 괜찮다. 이거 괜찮다, 이거 괜찮다, 여러분. 인정, 인정. 이거 괜찮다, 이거 괜찮다. 이거 괜찮다. 이거 괜찮다, 이거 괜찮다. 어디 저거 뭔데? 와, 이거를? 이거 괜찮은데, 왜로? 아, 저희다 할 걸 그랬나? 이 옆에 교장실 있는데? 여기도 의외로 괜찮거든요? 어, 이 사람이 나가면 바로 홈으로 갈게요. 아, 예? 아, 광고 뭔데? 예? 왜 이 사람 다람라마 안 들켜? 저기요? 아, 이렇게, 나 여기, 이렇게, 나 여기, 여기 있을 걸 나. 아, 진짜 들켰어. 이건 누가 봐도 이상한데. 그럼 그렇지. 에? 예? 사기 자리가 좀 많은데요, 이거? 좋은 물건이 있고 숨기 안 좋은 물건이 있네. 이거 숨기에 좋은 물건이 있고 안 좋은 물건이 있어. 와, 이걸 이렇게 산다고? 어, 근데 그거 거꾸로 안 있으면 아마 들킬 텐데. 눈치 잘 읽는 사람이면은. 아니다, 이것도 있어서 안 들킬 수 있겠구나. 어, 그거 하늘 날아야 돼요, 아저씨. 쿵짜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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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쪽이, 에이, 진짜. 짬님? 어색해요. 예? 예? 갑자기 왜 사기꾼? 예? 예? 응? 갑자기 왜 사귈 뿐? 에? What? 저기요, 왜 갑자기 이 게임에 그 고백이 나오는 거죠? 이상한데 이거 왜 이 게임에서 갑자기 고백이 나오지? 아, 근데 이거 술래가 잘해가지고 두 명밖에 안 남았어요. 홈에는 없고 사기 자리 하나랑 누가 봐도 저거 안 들키겠다 자리 하나랑. 오, 때리다. 오! 오, 들켰어. 누가 봐도 사기 자리 하나 남았네요. 이걸 과연 들킬까? 사람들이?
어, 이걸 과연 사람들이 안 들킬까? 이걸? 여러분들 들킨다 안 들킨다? 저는 안 들킬 것 같습니다. 이거 이거 백 퍼센트 안 들킵니다. 한 판에 사 분? 하, 의외로 괜찮네요 이것도. 오, 가잖아. 이거 안 들키나 진짜? 안 들키나? 어, 고발해야지. 고자질 개꿀. 남은 사람 책장, 책상임. 아하, 오케이. 야, 고자질 캐리했다. 인증? 어, 인증. 아, 이걸, 이걸 또 근데 이겼네. 어, 근데 시간 다 돼서 이겼네. 안녕하세요. 아, 그렇네. 술래티가 안 보이네. 와. 예? 에? 저기요? 애매한데? 애매한데? 의자가 있어야지. 그래. 아이, 미치, 잠깐만. 잠깐만. 저 뭔데? 나 그냥 저렇게 있을까? 원래 있었다는 듯이. 오케이, 오케이. 움직이지 마! 딱 서! 튀어. 어이, 보자. 의자가 저 끝에 맞춰야지. 각도 잘 맞추고. 각도 잘 맞추고, 앞으로 조금만 빼. 각도 조금만 빼고. 오씨! 이거 움직이면 안 되고요, 이거. 조금만 해도 이제 각도가 안 들려. 봐봐봐. 이걸 뭐 안 들킨다고? 음, 근데 안 들킨다고요? 예? 아, 아, 제가 어색했나요, 여러분? 아, 광고 뭐. 여러분들, 제가 어색했나요? 아, 이렇게 숨었어야 됐어. 바짝 안으로 들어왔어야 됐었어. 아, 어색했었는데. 진짜. 아, 이거 좋은 물건이 아니었어. 이런 풀떼기가 제일 좋은 거거든요. 바로 이, 이런 옆에 있으면 절대 안 들켜. 진짜임. 아, 이거 술래가 이 맵은 약간 약간 이거 숨는 사람들이 힘들어할 것 같은 맵이네요. 지금 앤드루도 약간 위에서 보면 약간 애매해.
점점 승리를 명한다. 이건 좋았다. 인정, 인정. 다섯 사람 있다. 맞아, 다섯 사람. 한 사람 어디였는데? 야, 한 사람 어디였는데? 한 사람 어딨어요, 여러분? 여러분, 한 사람 보여? 다섯 사람? 일단 승리를 향한다. 하나, 저쪽. 우산 두 배. 우산 두 개, 그리고 그리고 또 뭐가 있어? 또 나만 안 보이는 거야? 하하하. 어? 에이. 어이 보자. 그냥 내가 눈이 안 좋은 거였네요. 어, 근데 우산 두 개 아직도 살아있고. 아, 우산 한 개 죽겠다. 아, 우산 한 개 죽겠다. 죽겠어. 아, 우산 친구, 어? 예? 예? 저기요? 어? 잠깐만요. 예? 저기요? 야자수라니요. 음, 이거 약간, 약간 괜찮은데요, 이거? 어, 일 분 남았다. 일 분. 나무. 예! 와, 근데 이거 나무로 위장해서 숨을 줄이야. 이게 나무도 될 줄 몰랐어요. 예? 어, 피버타임이다. 피버타임, 피버타임. 오, 큰일난다, 큰일난다, 이제. 어, 이거 찔러본다. 아, 안 찔러봐? 이걸 안 찔른다고? 와, 이걸 안 찔러. 대단하다, 대단해. 여러분, 인정? 인정. 이게 제가 나가고 싶어도 이게 결말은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누가 이길지. 안 그렇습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이 홀 안에 숨은 사람은 없어요. 여기 이 사각지대가 없으니까 이 술래가 숨는데 이걸 안 때린다고? 예? 명한다야. 예? 명한다씨? 왜, 왜 안 들키죠? 저만 제가 어색했던 건가요? 오. 아, 좋고. 아, 잠깐만. <laughs> 아, 이 사람 움직여서 큰일 났네. 안 움직인 이유가 있었네. 와, 목도리까지 누르고 있어. 레벨이 얼마나 높은 거야. 네? 어, 여기 숨을 데 많겠다, 꽤. 어, 잠깐만요. 어? 에? 예? 아, 이거 그냥 점프해서. 이거 그냥 저, 저, 자동차인 것 같거든요? 예, 저랑 똑같은 애가 제 나이인데, 저 그냥 술래팀에서 존버할까요, 여러분? 저 그냥 존버할까요? 술래팀에서 숨을까요? 하하하. 안 돼. 안 돼. 안 돼, 잠깐만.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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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호호호호호호. 야, 너 왜 여기 있어? 아니, 잠깐만. 에? 에? 안 되겠다. 나 여기 있어야겠어. 아, 뭐야, 왜 안 들어가죠? 아. 어, 사각지대, 사각지대. 사각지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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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각지대. 어, 예, 좋고. 어, 안 들킨 거 너무 좋고. 어, 어, 어. 왜 안 움직여져? 저기요? 야, 이, 움직이면 들키자. 예? 예? 술래가 못 찾는 겁니다, 이건. 제가 뭐 치트 쓴 게 아니에요. 아셨죠? 스무스. 어, 어그로! 하, 하! 그걸 못 잡는 거냐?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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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어그, 하하, 멍청한 녀석. 아무것도 못하고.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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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아, 잠깐만, 안 움직여, 안 움직여, 안 움직여, 아! 에! 와, 오 등으로 잡혔어? 와. 대단하죠, 여러분. 어그로. 아, 어그로 좋았다. 아, 잠깐만요. 에? 백십이 초 남았는데 세 명? 여기도 지금 우리가 불리한 건 맵인가요? 제 사물이 뭐였나요? 전 모르겠었는데 아시면은 그 댓글로 부탁드려요. 아, 근데 이거 뭐지? 이 맵이 의외로 이게 숨기가 힘든가 봐요. 저랑 비슷하게 생긴 사물을 찾아봤는데 없어요. 제가 못 찾는 거지 없는 거지. 제가 아무래도 이거 같거든요. 이거 이거 보석? 이런 데 있어야 됐었나봐요. 저. 아, 그럼 애매한데. 잠깐만요. 에? 사람이 없죠? 왜 사람이 한 명이 아니오? 에? 찾아보죠. 에? 예? 저기요? 어, 이거 잘못하면 티나는데 승리를 명한다. 고인물이라서 그런가? 구십오 렙이야, 구십오 렙. 와, 여러분들 보이시죠? 구십오 렙. 와, 고인물인가? 와, 어?
양주영, 앤드로? 양주영, 어, 아니, 둘이서 뭐해? 어허허허. 어, 게임 쿵점, 쿵점? 예? 에? 예? 와, 체력 안 다니까 막 때릴 거 싫어? 와, 한 승률 명한다. 이거 얘밖에 안 남았는데, 어, 이 사람밖에 안 남았는데 어떻게 해요? 지게 생겼어, 술래팀. 숨는 팀 지게 생겼어, 이거 어떡해? 와, 이거 박빙인데? 얘 양심적 십 초 남았으면 가자. 십 초 남았으면 가자. 가자. 오케이. 와, 이 사람 목도리 진짜 약간 멋진데요, 이거? 오오오오, 안 움직이니까 사라져. 야, 이 사람 고인물이었네, 고인물. 아, 싹 고인물이었어. 이걸 마지막 판으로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얘 기본적으로 삼 분 조금 넘거든요. 삼 분 조금. 예? 아, 술래팀이 이런 거였네. 맵을 기억하고 이 숨은 사람을 찾으세요. 전 이 맵에 숨은 사람을 직접적으로 보겠습니다. 이게 각자 구역을 나눠서 봐야 되는데 우리 팀이 어디인지 몰라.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 팀이 어디인지 알아야지 뭘 하든가 하지. 안 그래요, 여러분? 뭘 알아야지 뭘 터치를 하든가 하지. 저는 여기 기억하겠습니다. 여기. 이게 술병 같은 거 페이크하는 사람이 많아서. 어... 에이, 몰라. 아, 좋다는군요. 아씨, 에? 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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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제 터치가 소비되죠? 어, 왜 사람들이 없냐. 아, 아니었네. 젠장. 저건 아니었고, 아까 본 사물 중에, 아, 이거 사람들이 다 잘 숨어. 잘 숨어, 이거 사람들이. 아니야? 이런 방법은 사십오 초 남을 때까지 뻐기한 건데 제가 못 찾으면 끝이에요. 도망간 사람이 없어, 이거. 더 큰일 났어.
뭐야, 이거. 아니, 저기요? 체력 킷을 공격했는데 왜 피가 달죠? 에? 아, 이거 의도적으로 못 넘어가겠나 보네. 못 넘어가네. 아, 이거 익숙해서 못 찾겠단 말이야. 이거 숨는 사람들이 다 고인물인가? 오케이, 체력회복. 어, 제가 치사해 보이지만 이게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아, 이거 옥, 옥타택은 뭔데? 왜 이렇게 잘해? 한 대 때려보고. 어, 진짜, 잠깐, 아, 잠깐만. 아, 잠깐만. 함부로 때리면 안 돼. 함부로 때리면 안 돼. 아, 이거 티나는 사람이 없어. 다 잘해. 아, 아니죠. 이 사람 뭐야. 우와, 방패도 끼고 있네. 우와. 우와, 방패도 끼고 있네. 와. 와우, 방패도 끼고 있어. 이 사람들 생각보다 잘하나봐요. 매우 잘하나봐. 자, 일단 술래 홈에는 없고. 아, 이게 애매하단 말이지, 생각보다. 찾는 게. 진짜, 아이, 길막하지 마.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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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야. 에이, 진짜. 쥐가 왜. 아우, 잔인해. 아. 아우, 쥐가 죽어있어. 어머나. <laughs> 아이고. 뭐야, 이건. 뭐야, 이건. 달리기 스피드 빠르게 하는 건가? 그죠? 그죠, 그런 건가? 그죠, 그런 건가? 그런, 그런 건가? 아, 그냥 막 때려. 딜레이고 뭐고 그냥 때리고 오면 돼. 맞나? 아닌데. 어, 저거 뭐야? 여러분, 뭐예요, 저거? 뭐예요? 어? 어, 맞았다. 아씨, 얘 여기 숨어 있었네. 와, 이렇게, 이렇게 숨어 있다고? 아무 데나 뛰어봤는데 찾았네, 이걸 또. 와, 어. 어, 뭐야, 저기요? 아, 저기 있었어. 에, 그러면은, 치, 네. 이런 게임이었습니다. 아, 진짜 약간 난해한 게임이네요. 아, 광고. 난해한 게임이네요. 약간 힘들어요. 아, 그러면은, 지금까지 동탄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